가장 크게 나온 게 저희 둘째였어요. 갑자기 되게 건강했어요. 어디 하나 아픈 데 없이 건강했는데 그 둘째 보고 제가 그랬어요. 그때 신받기 전인데도 "아가야, 너 오늘 만약에 열이 나면 꼭 큰 병원 가야 돼. 아빠한테 말을 해서 절대 작은 병원 가지 말고 무조건 큰 병원 가. 오늘 밤에 열이 나면 무조건 큰 병원 가야 돼." 그렇게 말을 했어요. 정말 밤에 열이 난 거예요. 여기보다 더 큰 병원 가야 합니다. 그래서 대학병원 병원으로 바로 전원을 했어요. 근데 이 친구가 전혀 아프지 않았던 친구잖아요. 근데 그 치성을 드리고 일주일 만에 그런 병이 찾아온 건데, 그러고 나서 대학병원에서 원인을 찾으려고 하는데 원인은 없다 보니까 병명이 안 나오는 거예요. 보름 만에 저희 아이가 갑작스럽게 퇴원을 하게 됐는데 회사를 그때 또 출근하려고 열심히 가고 있었어요. 운전을 이미 하고. 근데 갑자기 눈물이 너무 많이 나면서 회사에 가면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부장님한테 전화해서 "부장님 죄송합니다. 제가 이래저래 해서 못 갈 것 같습니다. 오늘 출근을 못 하게 됐으니 죄송합니다."라고 연락을 드리고 나서 집에 와서 소파에 딱 털썩 앉자마자 창밖을 내다봤어요. 그러고 나서 '사람이 왜 저기 있어?' 어떤 여장, 여성분이 이렇게 잘못된 선택을 하려고 베란다 난간에 서 계시던 모습을 제가 딱 발견을 해서 일일, 일단 일일구와 일일이에 전화를 부터 하고 "너는 산다. 내가 회사 안 가는 게 너 때문이니까 너는 무조건 살아. 난 너 걱정 안 돼." 라고 했어요. 정말로 오 분 만에 일일구 분이 와주셨고 아래 에어매트를 까니까 바로 들어가시더라고요. 다시. 막 펑펑 우시긴 하는데 그때 그날 저희 둘째 수치가 좋아져서 태어난